여러분은 지금 반중력 기술을 이용해 프로펠러 회전을 최소화한 최첨단 헬리콥터를 보고 계십니다. 아이씨, 뭐 이렇게 막혀. 여러분들 비행기 좋아하시나요? 비행기? 남자들은 어느 정도 비행기를 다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비행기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어, 기껏해야 여행 갈 때 공항에서 보는 거 정도 말고는 없잖아요. 특히나 전투기 같은 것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볼 기회가 거의 없죠. 근데 이번에 아덱스라고 국제 서울 항공우주 방위산업 박람회 전시회? 그 행사가 있는데 거기서 에어쇼도 하고 굉장히 뭐 볼거리가 많다고 해요. 감사하게도 이번에 초대를 해주셔서 그 아덱스에 다녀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길인데 어, 길이 너무 막히네요. 경비가 삼엄하군요. 여기가 군 공항이라서 아무래도.
수업 한 삼 주 들었어.
아, 제 수업을요? 아, 진짜? 어, 뭔가, 뭔가 되게 좀 낯설다 여기.
아덱스 운영본부 야외 전시장에서.
이 언론 그 기자회견 같은 걸 했는데 저는 별로 관심이 없었고, 이제 저는 빨리 비행기를 보러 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어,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이제 굉장히 많은 그 군 장비들이 전시가 돼 있는데 저쪽에 보면 항공 박람회긴 하지만 이제 육상 장비들도 많이 전시가 돼 있고요. 그리고 제가 뭐 밀덕은 아니지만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잡지식이 많지 않습니까? 이것저것 그냥 제가 아는 선에서만 조금 소개를 해보면 얘가 그 유명한 아파치입니다. 아파치 헬기. 공격 헬기가 아파치 코브라 뭐 이렇게 있잖아요. 아파치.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요.
그리고 얘가 유에이치 육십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블랙호크. 보통 이 왜 블랙호크 다운이라는 영화도 있었잖아요. 뭐 전쟁 영화 같은 거 보면 주로 나오는 그 블랙호크입니다. 이게 얘가 블랙호크죠?
예, 맞습니다.
아, 얘는 이제 시누크라고 씨에이치 사십칠 시누크라고 그 인디언 부족 이름을 본딴 건데 이제 수송기입니다. 수송기. 얘네들은 이제 씨 백삼십이라고 여기 뭐 제이에이치 뭐 이런 좀 그 기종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이제 씨 백삼십이라고 대표적인 수송기입니다. 수송기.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 타보기도 했고 얘네들도 그 영화에 보면 많이 나와요. 무슨 괴물 같은 거 발견해가지고 싣고 이동할 때 무슨 괴물 같은 거 이런 데다 이제 태웁니다. 그러다가 대부분 이제 얘는 딱 봐도 굉장히 오래돼 보이죠? 육이오 때 쓰던 겁니다. 육이오 때 그 옛날 영화 보면 빨간 마후라 막 이런 거 보면 나오죠. 앞에가 구멍 뚫린. 얘가 이제 케이에프 십육이라고 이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력 전투기예요. 이제 파이팅 팰콘이라고 하죠. 얘는 이제 무인 비행기인데 드론, 드론. 보통 첩보 영화 같은데 이제 뭐 테러리스트가 숨어 있다 그러면 위에서 두두두두두두 조준한 다음에 파괴하는, 보통 통제실에서 조이스틱 같은 걸로 이렇게 조종하면서. 얘는 지금 딱 봐도 좀 여기 있는 그 전투기들 중에 제일 좀 있어 보이죠. 제일 세련돼 보이고. 에프 삼십오 에이 그 스텔스기입니다. 스텔스기. 그 레이더에 안 걸리는. 얘도 영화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얘는 위에 그 지붕이 하나 있죠. 우산을 하나 쓰고 있는데 이제 아왁스라고 어, 조기 경보기예요. 조기 경보기. 굉장히 높은 곳에 레이더가 탐지하지 못할 높은 곳까지 올라가서 여러 가지 정보를 수집해서 운용하는 약간 공중의 지휘 통제실 같은 그런, 실제로 보는 건 진짜 처음이에요. 얘는 이제 공중급유기인데요. 지금 하와이에 있던 걸 여기 지금 가져온 것 같아요. 비행 중에 얘를 내려서 쭉 뻗어서 급유를 해주는 것 같아요. 와. 얘가 이번에 아덱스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인데요. 얘가 이제 케이에프엑스 그 지금 현재 개발 중인 국산 전투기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개발 중이기 때문에 아직 실물은 없고 이제 모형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좀 멋있어 보이는데? 자, 여기 이제 취재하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좀 반가운 얼굴을 만났습니다. 유튜버 <laughs> 혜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는 영상 찍으러 오신 건 아니에요?
네, 모태미녀 유튜브랑은 성격이 좀 달라가지고.
혜니님 유튜브도 많이 봐주세요. 네.
네, 구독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I belong, I belong to you.
I belong, I belong to you.
지금 에어쇼 보고 여기 비행기들 구경하고 나니까 벌써 반나절이 지났어요. 이런 장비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시간이 훌쩍 갈 것 같아요. 그런데도 아직도 실내에 전시된 것들도 꽤 있거든요. 그건 아직 구경도 못했어요. 아, 이제 밥 좀 먹고 밥 좀 먹고 실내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뜨겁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선크림 꼭 바르고 오세요.
Do just what you want. You're the one I trust. And I
자, 아덱스 의외로 볼 게 엄청 많아서 거의 물 한 모금 못 마시고 몇 시간 동안 계속 영상만 찍다가 이제 들어왔는데요. 아덱스 가실 분들 위해서 좀 정보를 드리자면 크게 세 가지 섹션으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 일단 에어쇼가 가장 큰 메인 이벤트예요.
항공기의 시동이 꺼지고 캐노피가 열리고 있습니다.
와, 에어쇼 대박입니다. 대박이야. 와, 에어쇼 처음 봤는데 진짜 어, 이런 건지 몰랐고 이 굉음과 스피드와 이 비주얼과 이 모든 것들이 마린못 마린못. 제 카메라 렌즈가 너무 광각이라 제대로 담지 못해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직접 와서 생눈으로 보셔야 돼요. 이거는 카메라로 담을 수가 없어요. 그 에어쇼는 외국에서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 우리나라 이 블랙이글스 팀이 정말 어, 보니까 대단한 것 같아요. 또 이 에어쇼 팁을 좀 드리자면 일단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이제 선글라스라든가 선크림이라든가 이런 자외선 차단 개인적으로 준비를 좀 해 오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이 에어쇼는 무조건 이 안쪽까지 끝까지 들어와서 보시길 추천드려요. 에어쇼 끝나고 나서 이제 ground ceremony라고 해서 이, 이 관람객들이 있는 안쪽까지 이 비행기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열을 해요. 그 들어오는 걸 놓쳤어요. 아이씨. 그래서 최대한 안쪽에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에어쇼 꿀팁. 에어쇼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가시는 날짜에 에어쇼 시간을 꼭 확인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시장이 실내와 실외로 나뉘어 있는데 외부에는 이제 각종 비행기들을 비롯해서 전투 장비들이 전시가 돼 있고요. 이 전투기 비행기들은 정말 원 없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한참 걸릴 수도 있어요. 시간 배분을 꼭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실내는 이제 각종 방위산업 관련 업체들이 입점을 해 있어서 관련 종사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그런 전시가 많았는데 뭐 일반인들도 충분히 볼거리가 많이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도 그 해병대 브이알 체험, 그게 또 재밌었던 이벤트 중에 하나였어요.
어, 디테일해, 디테일해. 와, 이 브이알, 브이알 엄청 디테일하네. 잘 만들었네. 어우, 씨. 딱 해보니까 해병대 안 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 보니까 체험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이 있어요. 특히 브이알 체험이 많아서 마치 게임하는 것처럼 포디 영화 보는 것처럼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애들도 좋아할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공항이다 보니까 장소가 워낙 넓어요. 대신에 푸드트럭도 많이 들어와 있고 또 코끼리 열차 같은 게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동할 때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충분히 시간 배분 잘 하셔서 휴식 취하면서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덱스라는 행사는 제가 처음 가봤는데 생각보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서 놀랐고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 꼭 가보고 싶은, 다시 가보고 싶은 그런 행사였어요. 네, 이렇게 좋은 행사에 불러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아덱스는 이번 주말 이십 일까지 성남의 서울공항에서 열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유튜브 하세요?
네?
유튜브 하세요?
아, 뭐 이것저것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
댓글, 댓글 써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